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온 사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주방 세제를 그릴 거예요. 파란색의 프로쉬 베이킹소다 주방 세제입니다. 예전에는 라벨이 코팅이 안 된 종이었어요. 그래서 사용하다 보면 라벨이 다 벗겨져서 굉장히 곤란했었는데, 그래서 사은품으로 받은 펌프로 바꿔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요즘은 라벨이 다 코팅이 돼서 나오더라고요. 뭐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우선 제일 위 뚜껑부터 그릴게요. 다음엔 몸통, 라벨, 굴곡, 개구리. 개구리가 독일어로 프로쉬니까 프로쉬 브랜드에 프로쉬, 제 프로쉬 개구리가 있겠죠? 그리고 제가 사포잖아요. 두꺼비가 스페인어로 사포더라고요. 뭐 그렇대요. 이 주방세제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베이킹소다랑 그리고 분홍색의 라즈베리를 써봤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 라즈베리는 별로였어요. 설거지는 잘 되는 것 같은데 향이 너무 인공적인 과일 향이라서 막 설거지 다 했다 기분까지 우와 상쾌하다 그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. 달달한 향이 계속 남아있어서 그런지 좀 설거지를 빡빡 안 한 느낌? 근데 얘는 정말 솔직한 베이킹소다 향이라서 설거지 하면서 그리고 다 할 때까지 아, 내가 정말 설거지를 하고 있구나, 소독이 막 되고 있구나 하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향이거든요. 뭐 세정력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은 다들 잘 모르니까, 그리고 뭐 어차피 내가 사용하는 식기들인데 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설거지하는 행위가 스스로 막 인지가 되는 이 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라벨에도 자신있게 천연 베이킹소다로 강력한 기름때와 잔여물 제거라고 영어로 적혀 있네요. 독일 회사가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면 왠지 진짜 같아요. 특히 스위스, 독일 이런 나라는 제품마다 자기 나라의 정체성 엄청 드러내잖아요. 다 제조품에 강한 나라들이니까 그만큼 그 나라 이름 자체가 신뢰할 만한 상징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.
친환경이고 1986년에 만들어졌나봐요. 37년 전에 독일에서 태어난 제품이 제 주방까지 와 있네요. 생각하면 할수록 지구는 둥글고 수출품은 참 다양해요. 요즘 물건들은 친환경이 아니면 살아남기 힘든 세상인 것 같아요. 사실 설거지 자체가 환경과는 굉장히 친하지 않은데 나름 용기나 세제 성분의 친환경 재료를 사용한 거겠죠? 마지막으로 내용물, 거품도 그려주시면 완성입니다.